안녕하세요. 살면서 보면서 칼럼 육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묻지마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삼월에 한국 국립오페라단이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와서 호크자이트, 결혼, 우리 한국에서는 시집가는 날이라는 오페라를 프랑크푸르트 오퍼에서 연주했습니다. 그때 우리 식구들은 한국에서 온 오페라단 중 중앙무대에서 일하시는 집사님의 배려로 브이아이피 티켓을 받고 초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프랑크푸르트 오퍼에 우리 좌석을 있는 곳을 찾아가서 거기 앉게 되었어요. 그래서 맨 가에는 제 아내, 가운데는 우리 두 딸, 그리고 그 옆에 저, 이렇게 넷이서 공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마 있다가 어떤 분들이 왔어요. 제 옆에 앉았어요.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면서 독일 말로 한국말을 할 줄 아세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저 한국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아, 이분이 미안해서 그런지 아, 그러세요? 아주 영사관님이세요? 그래서 아니에요. 저 목사입니다. 아, 목사님이시네요. 어느 교회시죠? 근데 또 교인 하나 얻는 줄 알고 아, 우리 교회 프랑크푸르트에 있습니다. 아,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독일에 온 지가 언제지요? 어, 언제, 언제입니다. 조금 있더니 우리 아이들을 또 보면서 너희들의 이름이 뭐냐? 아이고 목사님, 어떻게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있어요? 아, 이러면서 계속 물어대는데 아, 조금 지나서 보니까 나의 과거와 현재의 모든 일을 다 그냥 까발릴 수밖에 없는, 이 목사라고 하니까 거짓말도 할 수 없이 그냥 다 얘기를 했어요. 참으로 나의 프라이버시가 사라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신문에서 봤던 기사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우리 한국에 오신 여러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에 대해서 좋은 점이 뭐며 나쁜 점이 뭔가 하는 것을 조사했다고 하는 그 기사를 봤습니다. 그때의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좋은 장점이 있다고 했어요. 단점은 그럼 뭐냐? 무서운. 친절해서 초대를 하면은 하나하나 꼬치꼬치 물어대는데 마치 죄인을 잡아다 놓고 형사 취조, 취조하듯이 자기네들에 대한 나이가 몇 살이냐, 어떻게 왔느냐, 이름이 뭐냐, 도무지 그 물어대는데 괴롭고 무서울 정도로 떨린다고 하는 기사를 봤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상대를 질문하면서 물으면서 친밀감을 갖는 것이 우리의 문화입니다. 언제부터 우리 한국 문화가 이렇게 물으면서 묻는 문화가 생겼는지 제가 잘 알지를 못하지만 사가들의 말을 빌린다고 하면은 이 묻는 문화는 이 상민과 천민 계급 제도가 있으면서 시작이 되었다 하는 글을 봤습니다. 그때 이 예, 천민들, 정말 쌍놈이라고 하죠. 또 양반 이런 것이 있어서 그 상대를 묻고 양반이면 존경을 하고 가까이 대하려고 하고 천민이면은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그래서 그 모든 괴로움을 당하면서 상처를 안고서 살아가는 우리 한국이었습니다. 이, 이때에 천팔백구십이 년도 무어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한국에 왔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연동교회는 이 양반들이 오는 교회로 알았고 승동교회는 서민들, 천민들이 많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무어 사무엘 선교사는 서울 그 에, 종로구의 인사동에서 교회를 세우는데 묻지마 교회를 세웠다고 그래요. 이 왜 묻지마 교회를 세웠느냐? 열 가지를 묻지 말라고 했습니다. 첫째는 신분을 묻지 말라. 둘째는 직업을 묻지 말라. 셋째는 계급을 묻지 말라. 넷째는 당파를 묻지 말라. 다섯 번은 학벌을 묻지 말라. 여섯 번째는 재산을 묻지 말라. 일곱째는 고향을 묻지 말라. 여덟째는 나이를 묻지 말라. 아홉째는 소속을 묻지 말라. 열째는 과거를 묻지 말라. 이렇게 해서 교회를 성장시켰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어 선교사를 묻지마 사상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는요, 우리 하나님도 묻지마 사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그 죄인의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현재를 묻지 아니하시고 어떤 죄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면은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신실하셔서 무조건 사랑하시고 무조건 용서하시고 그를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신다고 성경은 밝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교회도 묻지마 공동체가 되지, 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